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의고사 해설 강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림 모의고사 일 회 해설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격적인 강의 해설에 앞서서 좀 말씀드릴 내용이 있는데요. 이 강의 제작은 여러분들께서 메일로 보내주신 자료로 강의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뒤쪽 모의고사 자료가 없는 상황이라서 추가 강의 제작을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해당 모의고사, 이 이후에 모의고사 자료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자료를 캡처하셔서 제 메일로 보내주시면은 강의 제작을 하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 보내주실 때 최대한 좀 깔끔하게 고화질로 보내주시면은 더욱더 높은 퀄리티의 강의를 제작할 수가 있거든요. 또 혹시라도 자료가 있으신 분들, 자료를 보내주실 분들께서는 좀 메일로 캡처된 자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시험까지 날짜가 좀 많이 남지 않았는데 이렇게 자료가 계속 들어오지 않으면 뒤쪽 모의고사 강의를 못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초음파 매질 내 음파 속도가 가장 느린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이 해설지를 보면은 각각의 속도가 적혀져 있고 뭐 가장 느린 것은 삼 번 물이다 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속도를 외우는 방법은 좀 권장드리지 않고요. 음파 속도를 묻는 문제가 나왔을 때는 좀 느낌적으로 푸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 보기를 보고 이 물질을 봤을 때 단단한 물질일수록 속도가 빠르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뼈라는 물질, 뭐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가장 단단한 물질이죠. 속도가 가장 빠를 거고요. 다음으로 간이나 콩팥 근육인데 이 간과 콩팥은 느낌적으로 거의 비슷하잖아요. 전파 속도도 거의 비슷합니다. 반면 이 콩팥과 간에 비해서 근육은 조금 단단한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간과 콩팥보다는 근육의 속도가 조금 빨라요. 그런데 이 차이가 조금 미미해서 숫자로 암기를 하시면은 오히려 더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문제가 물어보는 패턴은 속도가 가장 느린 것 아니면 가장 빠른 거를 물어보지 뭐 애매한 중간 속도를 잘 물어보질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각각의 자세한 속도를 암기하는 것보다는 다시 한번 이 느낌을 기억하셨다가 단단한 느낌을 가질수록 속도가 빨라지고 반대로 물과 가까운 느낌, 더 나아가서 이 공기와 가까운 물질이 속도가 가장 느립니다. 그래서 고체, 액체, 기체 순서대로 전파 속도가 빨라지고 느려지거든요. 그래서 느낌적으로 봤을 때 고체, 단단할수록 빠르고 공기에 가까울수록 또는 물과 가까울수록 느려진다. 이 부분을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펄스 초음파에서 초음파 에너지가 생성되는 시간을 증가시키는 방법을 물어보고 있어요. 지금 모의고사 해설을 이제 꾸준히 해왔는데 이 반복되는 내용이 이 펄스 초음파 내용이 좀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올해 국가고시 시험에 여기에 대한 부분들이 출제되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이 펄스 초음파와 관련된 부분들은 뭐 피알에프라든지 pulse duration 또는 pulse repetition period, 펄스 반복 주기 뭐 이런 것과 연관이 있거든요. 또 duty factor 이런 단어들이 이 펄스 초음파 문제와 좀 관련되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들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탐촉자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음파가 발생이 됩니다. 음파가 발생이 되고 이제 수신되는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이제 펄스파의 형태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기간 동안 총 세 번의 펄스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펄스 반복 주파수는 삼이라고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반면 여기 있는 펄스가 조금 더 많이 반복이 됐다. 한 다섯 번 반복됐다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된다면 펄스 반복 주파수가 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만큼 이 펄스가 생성된 기간이 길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피알에프가 삼일 때보다 피알에프를 증가시켰을 때 이 펄스가 나가는 이 시간이 길어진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여기 있는 하나의 펄스가 반복되는 시간을 pulse duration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pulse duration이 길면 길수록 그만큼 펄스가 생성되는 시간도 길어지게 되겠죠. 결과적으로 펄스가 만들어지는 시간은 이 pulse duration과 비례한다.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주파수는 주기와 반대잖아요. 그래서 펄스 반복 주파수가 증가하게 되면 펄스 반복 주기는 서로 반비례 관계입니다. 이 떨어지는 관계예요. 그래서 주파수와 주기의 관계 정도, 이 부분 정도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 바탕으로 해서 문제풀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문제를 보시면 초음파 에너지가 생성되는 시간을 증가시키는 방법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반사체 거리를 멀리한다. 관계없는 보기고요. 펄스 지속 시간을 감소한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펄스가 지속되는 시간, 이 부분이 pulse duration인데 이걸 감소시키면 생성되는 시간 또한 같이 감소가 되겠죠. 이 부분은 틀린 내용입니다. 공간 펄스 길이는 이 펄스와는 관계가 없는 내용이고요. 보통 공간 펄스 길이는 axial resolution 이러한 키워드 연관이 있어요. 관계없는 내용이고, 펄스 반복 주기를 감소한다. 이 문제는 조금 꼬아서 출제가 됐는데 펄스 반복 주기를 감소시켰다는 뜻은 펄스 반복 주파수는 증가한다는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펄스가 반복되는 횟수가 증가한다. 결과적으로 생성되는 시간이 증가한다. 그래서 정답 사 번 체크하시면 됩니다. 오 번 펄스 반복 주파수가 감소한다. 반대죠. 이게 증가되어야지만 생성 시간 또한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설명드린 내용, 이 펄스파에 대한 개념과 뭐 피알에프가 증가할 때 어떻게 되는지 또는 피알피와의 관계, 이런 부분들을 좀 확실하게 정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 사 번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삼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문장 자체를 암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탐촉자에서 피부와 음향 임피던스 차를 감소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보면 탐촉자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서 초음파가 이 피부 쪽으로 전달이 되어지죠. 그런데 이 탐촉자에서 생성되는 음파가 백이라고 한다면 이 피부의 저항값이 한 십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백의 에너지가 십으로 전달되기 위해서 이 중간에 다리 역할하는 구조물이 필요한데요. 보시면은 이 중간값인 오십의 저항값으로 구성된 결합층이라는 구조물이 이 중간 다리 역할을 하게 돼요. 그러면 백에서 십으로 바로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오십을 거쳐서 조금 더 스무스하게 전달이 되다 보니까 음향 저항값의 차이를 감소시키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 일 번 결합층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탐촉자의 가장 끝쪽에 위치하고 있고 다시 한번 음파의 저항값의 중간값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전달되는 다리 역할을 한다. 다시 말해 임피던스 차를 감소시킨 역할을 한다. 이 부분이 결합층과 관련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탐촉자의 구조에 대해서는 충분히 출제 가능성이 있는 내용이라서요. 이 부분 확실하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삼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동일한 구조물의 반사체가 거리에 따른 신호가 다르게, 이 부분이 포인트죠. 그래서 거리에 따른 에코의 강도를 조절해 주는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영상의 에코도를 조절하는데 이 거리에 따라서 다르게 조절한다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답 오 번이죠. Time gain compensation과 연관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관련된 영상 하나 보도록 할게요. 관련된 영상 하나 보도록 할게요. Time gain compensation은 이 깊이에 따라서 감쇄되는 부분을 보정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보통 영상에서 가까운 부분들은 보정이 많이 필요하지 않아서 이쪽 부분에 위치하게 되고요. 안쪽으로 깊이 들어갈수록 영상의 투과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보완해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깊이에 따라 비스듬하게 설정이 되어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반면 이제 gain control 같은 경우는 영상의 전체적인 밝기를 조절하는 그러한 특징이 있어요. 이런, 이러한 차이점 때문에 연관되는 키워드가 뭐 거리에 따른, 깊이에 따라서 조절한다, 이런 단어가 나오면 티디씨와 연관되는 포인트고요. 이것과는 다르게 뭐 전체 에코도를 조절한다. 그래서 다른 표현으로는 overall gain control이라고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인 이런 표현이 들어간다면 gain control과 연관된 개념으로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차이점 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초음파 장치의 성능평가 항목에서 탐촉자와 팬텀 경계면에 탐촉자 전면으로부터 가장 처음 확인 가능한 반사체까지의 거리를 물어보고 있어요. 좀 문장 자체가 좀 어렵긴 한데요. 쉽게 말해서 초음파에서 반사되는 이 영상이 만들어지는 부분 있잖아요. 탐촉자의 전면에서 가장 가까운 위치에서 이 형성되는 이 부분을 평가하는 성능 평가 항목을 물어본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 불감 영역, 뭐 다른 말로는 데드 존이라고 하고요. 탐촉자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영상 가장 위쪽에서 만들어지는 이 부분을 평가하는 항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련된 영상 보도록 할게요. 보통 이제 문장으로 나오기보다는 이렇게 그림으로 나오는 확률이 더욱더 높거든요. 이제 팬텀 영상이 주어지고 이 표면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서 영상이 만들어지는 여기까지의 평가하는 항목들을 물어본다라고 한다면 이 데드 존과 관련된 이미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 자체가 크게 어렵진 않아요. 이 표면에서 평가하는 뭐 이러한 부분들 화살표 해놓고 뭔지 물어보는 문제가 잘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데드 존 또는 불응 영역 이런 부분들이 관계되는 내용이다. 이 정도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초음파 검사에서 혈류 감도가 높아서 뭐 미세혈류나 혈류 유무를 측정하고 프레임률이 낮으면서 반접 현상이 없는 도플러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 출력 도플러인데요. 보통 이제 뭐 출력 도플러라는 표현은 잘 안 쓰고 파워 도플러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일부러 좀 어렵게 하려고 이 출력 도플러라는 표현을 쓴 것 같아요. 국가고시 시험에서는 아마도 옆에 한글 표현 옆에 파워 도플러라고 영어 표현이 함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정답 이 파워 도플러라 보시면 되고요. 이 파워 도플러 연관되는 키워드는 보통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뭐 미세 혈류, 뭐 작은 혈류를 평가할 때 사용한다, 이런 표현이 있고, 두 번째로는 반접 현상이 없는 도플러 기법이다. 일반적으로 컬러 도플러 또는 이제 펄스 도플러에서는 반접 현상, aliasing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반접 현상이 있다라고 한다면 칼라와 펄스와 관련된 키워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접 현상이 없다라고 한다면 continu 도플러 또는 방금 설명드렸던 파워 도플러와 연관되는 키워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문제에서는 반접 현상이 없다라고 되어져 있고 미세 혈류라는 언급이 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파워 도플러 연관되어 있음을 바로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이 파워 도플러 마찬가지로 지금 모의고사에서 여러 번 반복이 되고 있어서 출제 가능성이 조금 있다라고 판단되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문제풀이를 통해서 확실하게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삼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우선은 이 문제는 좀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문제예요. 아마 좀 학생들이 풀기 어려울 거라고 충분히 생각이 되고요. 이 문제 해설 같은 경우는 좀 고득점을 노린다. 나는 국시 문제에서 고득점을 노리고 초음파 문제를 다 맞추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만 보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뭐 조금 어려운 내용이기도 하고요. 뭐 출제 가능성이 그렇게 높은 내용은 아니라서 뭐 단순하게 합격만 노리시는 분들께서는 삼십팔 번에서는 넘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고득점을 노리시는 분들 대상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간의 우엽 전상구역 그리고 우엽 전하구역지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간은 총 일 번부터 팔 번 구역까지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간의 우엽 전방 구조물 이 두 가지를 에스 오 번 구역과 에스 팔 번 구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간을 총 여덟 개의 구역으로 나누는데 그 중에서도 우측 전방 구역이 오 번과 팔 번 구역이에요. 또 그 중에서도 우측 전방의 위쪽 구역, 네, superior segment가 팔 번 구역이고요. 우측 전방의 아래쪽 구역이 inferior segment 오 번 구역입니다. 다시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볼게요. 보시면 우엽 전상구역, 그래서 우측 옆에서 전방 위쪽은 에스 팔 번 구역을 의미하고요. 우엽의 전방 아래쪽은 에스 오 번 구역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 기본적인 내용들 우선 기억해 두시고요. 이 두 가지 단면을 한쪽 단면에서 관찰할 수가 있고 쓸개의 목 부분까지 관찰할 수 있는 주사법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간의 우엽의 전방 구역이 잘 보이면서도 쓸개의 목 부분이 잘 보이는 이 단면도를 물어보고 있어요. 정답은 삼 번이고요. 오른쪽 intercostal, 이 늑골 사이로 탐촉자를 위치해서 검사를 진행하게 되면 오 번과 팔 번 구역 그리고 담낭 목 부분이 잘 묘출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 우측 늑간 주사가 정답이에요. 네, 이것과 관련된 초음파 영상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우측 늑간 스캔으로 얻은 간 초음파 영상이에요. 보시면 이쪽에 담낭 구조물이 이렇게 있게 되고 여기가 담낭 목 부분에 해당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런 식으로 portal vein, 문맥이 분지가 되어주고 있고요. 이쪽으로 향하는 이 담낭 쪽으로 향하는 부분이 에스 오 번 구역이고 담낭 쪽과는 조금 멀어지는 쪽, 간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 뾰족한 부분을 향하는 이쪽 부분이 에스 팔 번 구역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영상이 우측 늑간 스캔을 통해서 intercostal scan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영상이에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뭐 기본적으로 이 단면도에 대한 이해도 충분히 있어야 되고요. 이 단면도를 보고 각각 해부학적 구조물이 어떤 게 있는지 여기까지 이해를 좀 해야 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출제 가능성이 높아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좀 참고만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초기 임신 칠 주에서 십이 주 초음파로 관찰해야 될 사항은 사 번 씨알엘 측정이죠.
산부인과 관련된 내용들은 여러 번 강조를 드리고 있지만 특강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네, 간단한 내용이죠. 쓸개 낭성 종양 뒤에 초음파 에너지의 증가로 휘도가 증강되어지는 현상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미 문제 안에 답이 있네요. 이 낭성 종양 뒤에 후방에 음파가 증강된다. 정답 오 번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 문제도 기본적인 내용이죠. 전처치가 없어도 되고 고주파수의 선형 탐촉자, linear probe죠. 네모나게 생긴 탐촉자를 사용하는 장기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정답 이 번 유방 초음파입니다. 넘어가서 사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네, 이 문제 또한 좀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문제라서요. 앞서 설명드렸던 뭐 간초음파 문제와 같이 이 고득점을 노리시는 분들만 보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이 심장 초음파 관련된 문제인데요. 이 심장 초음파 문제 중에서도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고득점 노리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좌우 심실 중격, 심방 중격이 초음파 빔의 방향과 수직을 이루게 돼서 이 정맥동 결손, 심방 중격 결손에 유용한 초음파 단면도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지금 한글, 한글로 읽고 있는데도 이제 무슨 말인지 좀 헷갈리거든요. 이거는 제가 그림을 통해서 좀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지금 보시는 영상이 심장 초음파 단면도 중에서도 이제 four chamber view 영상이라는 단면도입니다. 이 four chamber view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이 네 가지의 방이 동시에 보여지는 단면도가 이 four chamber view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단면도의 구조물을 하나씩 보게 되면 여기가 좌심실이고 좌심방, 우심실, 우심방이 있습니다. 좌심방과 좌심실 사이에는 승모판막, mitral valve가 있고요. 우심방과 우심실 사이에는 삼첨판막이 있습니다. 이 기본적인 해부학적 구조 정도는 기억을 좀 해두셔야 되고요. 뭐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심장 초음파 특강 영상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심실과 심실 사이에는 심실 중격이 위치하고 있고 다음에 심방과 심방 사이에는 심방 중격이 위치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four chamber view에서는 이 두 가지 구조물이 보이긴 하지만 이 아래쪽에 있는 구조물, 여기에 있는 구조물이 좀 명확하게 나타나지 않는 그러한 단점이 있습니다. 한번 동영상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 심방 중격, 이 사이에 있는 부분들이 명확하게 잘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흰색 선 구조물이 여기까지만 보이고 여기는 잘 나타나지 않게 되죠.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이 four chamber view 영상에서도 이 심실 중격과 심방 중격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명확하게 볼 수 없는 그러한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다른 단면도로 접근해야 되는데 그 단면도가 바로 subcostal four chamber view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four chamber view는 이쪽에서 영상을 얻게 되는데 이 subcostal four chamber view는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이 늑골 아래쪽에서 얻게 되는 four chamber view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에서 탐촉자로 영상을 얻게 되면 심장이 이제 이런 식으로 기울어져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일치시켜서 여기에 있는 심방 중격과 심실 중격에 있는 구조물을 잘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네, 다음 영상 보시면 조금 더 명확하게 그 차이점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영상이 이제 four chamber view보다는 조금 비스듬하게 나타나 있고 이 간을 음향창으로 복부 아래쪽에서 검사를 하다 보니까 옆쪽에서는 간 구조물이 함께 나타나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심방사에 있는 심방중격 그리고 심실중격이 조금 명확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심장에서 발생되는 대표적인 질병 중에는 여기 있는 심실중격 또는 심방중격에 결손이 있는 질병이 있습니다. 뭐 브이에스디, 에이에스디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래서 ventricular septal defect, atrial septal defect, 그래서 여기에 defect가 생기는 질병이에요. 이렇게 되면 심장 초음파상에서 혈류의 흐름이 이 defect를 통해서 비정상적으로 관찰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잘 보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초음파상에서 이 구조물이 잘 보여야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subcostal view에서는 심방 중격의 결손이 있는지 아니면 심실 중격의 결손이 있는지를 평가할 때 이 view를 많이 활용하게 됩니다. 조금 정리가 되시나요? 다시 한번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리자면 이 view를 얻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 있는 중격 구조물이 잘 보이기 때문이고요. 앞서 설명드렸던 four chamber view에서는 이 구조물이 보이긴 하지만 명확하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진단용으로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이 부분을 잘 보고 싶다 이런 내용들이 언급이 된다면 모두 subcostal view와 연관되는 내용이라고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 바탕으로 해서 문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좌우 심실 중격, 심방 중격이 초음파 빔 방향과 수직이 이루게 돼서 그만큼 구조물이 잘 보인다는 뜻이거든요. 심방 중격 결손, 심방사의 결손이 있는 것을 확인하는 데 유용한 초음파 단면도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고요. 앞서 보여드렸던 영상이 늑골하 장축 단면도 또는 subcostal four chamber view라고 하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정답 사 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설명드렸듯이 좀 어려운 내용의 문제라서 고득점을 노리시는 분들, 초음파 파트에서 만점을 노리시는 분들만 좀 전반적인 설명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실기 문제 보겠습니다. 초음파 영상 주어져 있고요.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러 번 풀어봤던 문제 패턴이라서 정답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제 췌장 구조물이 있게 되고 여기에 대해서 관련된 내용을 찾는 내용입니다. 정답은 삼 번이죠. 지라정맥을 확인할 수 있다. 여기 있는 구조물이 지라정맥이라서 정답 삼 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간동맥은 보이지 않고요. 복강동맥을 검사한 영상이라기보다는 전반적인 이제 췌장을 평가하는 영상이라서 이 번 보기도 틀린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 번 복부를 종단으로 한 것이 아니라 가로 스캔, 횡단으로 얻은 영상이라서 사 번 틀렸고요. 선형 탐촉자가 아니라 볼록형이고 십 메가헤르츠는 너무 고주파수예요. 이 복부 초음파는 저주파수를 사용해야 돼서 오 번도 틀린 보기입니다. 정답 삼 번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정답은 이 번이고요. 문맥의 벽에코가 보이고 있다. 이쪽에 있는 구조물이 문맥이고요. 문맥 벽에 밝은 에코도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고요. 일 번 전처치 필요합니다. 이 복부 초음파 검사잖아요. 금식이 필요한 검사라서 전처치가 필요하다가 맞는 보기고요. 가로막 주변에 담낭이 보인다. 가로막은 이쪽인데 담낭은 이쪽에 있지 않고 더 위쪽에 있거든요. 삼 번 틀린 내용이고요. 사 번 간동맥이 보인다. 이 영상에서는 간동맥이 보이지 않습니다. 높은 주파수 관계없죠. 복부 초음파는 저주파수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정답 이 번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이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이제 유방 초음파 영상이고요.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일 번 같은 경우는 해설지도 잘못됐는데 지방 두께가 이 밀리미터라고 되어져 있거든요. 정확하게는 여기 있는 부분, 이 피부 이제 스킨 조직인데 이 피부 두께가 이 밀리미터 정도까지를 보통 정상으로 봐요. 그래서 지방 두께가 아니라 피부 두께 이 밀리미터가 맞는 내용입니다. 어쨌든 일 번은 틀린 내용이고요. 엎드린 자세가 아니라 바로 누운 자세로 유방 초음파 진행되고요. 화살표가 가리키는 것은 큰 가슴근이다. Pectoralis major muscle이죠. 정답 삼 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파수가 높은 탐촉자 검사해야 되고 지라 영상 전혀 관계없는 얘기죠. 삼 번 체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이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화살표가 가리키는 물질은 언제부터 관찰 가능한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일단 화살표가 가리키는 물질은 우리말로는 이제 태반이라고 하죠. 이 태반 구조물이 나타나고 있고요. 태반은 보통 이제 팔 주에서 구 주경에 관찰이 가능합니다. 정답 삼 번이고요. 뭐 이 문제는 뭐 따로 설명드릴 것 없이 화살표 구조물이 태반 구조물이고 팔 주 구 주경에 보인다. 그래서 문제풀이를 통해서 바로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가와 나는 초음파에서 무엇을 변화시킨 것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정답은 삼 번 개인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문제는 조금 다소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지금 봤을 때 이 아래쪽에 비해서 위쪽 부분이 좀 과도하게 밝은 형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좀 깊이에 따라서 이 적절하게 보상 정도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거든요. 따라서 가에서 나로 바뀔 때 개인 컨트롤로도 이러한 변화가 가능하지만 티지씨를 사용해서도 이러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번도 정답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 이 문제가 국가고시로 출제가 됐다면 충분히 이의제기 가능성이 있는 그러한 문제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애매한 부분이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이 번도 정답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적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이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화살표의 해부학적 명칭 물어보고 있어요. 이 부분은 이제 복부 대동맥이고 첫 번째로 나가는 게 celiac artery예요. 복강동맥 나가고 그 다음에 에스엠에이, Superior Mesenteric Artery가 순서대로 나가게 됩니다. 정답은 오 번이고요. 이 문제 또한 이제 문제풀이를 통해서 이 기본적인 해부학적 개념 정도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문제풀이 진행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뒤쪽 모의고사 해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